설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시민들은 저마다의 다양한 방식으로 긴 연휴를 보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랜만에 가족들과 만나서 반가운 마음과 함께 여유로움도 가득했습니다. 조민희 기자가 오늘 첫 소식 보도합니다.
승객들이 하나둘 기차에서 내리자 승강장은 금방 사람들로 가득 찹니다. 가족과 지인을 만나러 다들 걸음을 재촉하고 오랜만에 손녀를 만난 할아버지의 얼굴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애들 온다니 좋죠. <laughs> 외식이나 좋은 한 장소가 없을까 싶어 물색 중인데.
폭설에 조금 늦게 도착했지만 오랜만에 찾은 고향에 기쁨도 큽니다.
오늘 아침에 KTX 자리가 없어서 겨우 한 자리 찾아가지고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또 좀 한 30분 지연됐는데 그래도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길 따라 차량들이 줄지어 서 있고 카페 창가마다 손님들로 꽉 찼습니다. 여행 삼아 부산을 찾은 관광객에
송정 쪽에 와가지고 커피도 마시고 저녁에 또 맛난 거 먹고.
명절 준비를 끝내고 바람 쐬러 나온 대가족까지 6일간의 연휴를 보내는 모습은 다양했습니다.
연휴도 길고 해서 바다에 오랜만에 나왔는데 좀 이따가 이제 커피 타임 한번 하려고요.
전국적인 폭설 속 오늘 부산 지역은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진 가운데 설날인 내일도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강한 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오전부터 영하로 떨어지겠습니다. 귀성길 교통정체는 오전부터 이어져 오전 11시 기준 부산과 서울 양방향으로 최대 9시간 예상되며 정체는 저녁 7시쯤에야 풀리겠습니다. MBC 뉴스 조민입니다.